파도는 주로 바람에 의해 발생하며 바다에서 파도가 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람의 영향. 바다의 파도는 주로 바람에 의해 형성됩니다. 바람이 바다 표면을 불면서 표면에 양적인 압력을 가하게 되면 물은 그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바람의 강도, 지속시간, 그리고 바람이 불어온 거리 등이 파도의 크기와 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바다 깊이의 변화. 파도의 높이와 크기는 바다의 깊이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깊은 바다에서는 높은 에너지의 파도가 형성되기 쉽습니다. 깊은 바다에서 발생한 파도는 깊은 수중에서 파동이 일어나므로 파도의 크기가 크고 주기가 길어집니다. 이러한 파도들은 해안에 다가올 때 높은 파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파동의 이동. 일단 파도가 형성되면 그 파도는 표면의 물을 전파하는데 이때 에너지가 이동합니다. 파도는 열적, 풍력, 지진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의 이동이 파도의 형성과 전파를 결정합니다. 바다의 파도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그 특성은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도는 주로 해안 지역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며 서핑이나 수상 스포츠 등에 활용되기도 합니다.